No, where do we go when there's
야, 한 마리 땡깁니다. 아침에 이쪽 사장님은 한 마리 걸어갖고 몇 바퀴 감보도 못하고 십이 호 목줄 마탕 새 목줄 한 방에 날려보고 지금 두 번째 히트입니다. 이쪽 사장님은. 지금 요 조류가 셀 때는 백오십 미터 이상 흘러가야 입질 옵니다. 오늘 조금 날씨가 춥습니다. 아, 힘을 내세요, 힘을. 자, 안 되면 뒤에 의자에 앉아가지고, 의자에 앉아가지고 막 감으세요, 막 감으세요. 봐주, 봐주는 게 아닙니다, 이거는. 예. 자, 사장님 어디서 오셨습니까? 경기도 고양시에서 왔습니다. 아, 경기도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아, 꼭 잡아가야 됩니다. 이 도루경에도 얼마인데. 어, 제법 힘 좀 섭니다. 자, 펜딜 팔천 번에 원줄 십 호, 목줄 십이 호 세팅입니다. 천하장사 뜨고 일어나시고, 이제 감으면서 일어나세요. 배치를 바짝 붙으세요. 그런 식으로. 어, 보태기 한다, 야. 이거 한 팔자는 되겠는데. 야, 시름소리 좀 나고. 야, 경기도에서 여기까지 올만합니다. 자, 고기 한번 들어봅시다. 안 크는데. 에이, 참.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눈 옆에 걸리죠. 자, 방어입니다. 자, 방어입니다, 방어. 짜다리 안 큰데, 그. 축하드립니다. 우리 박 사장님, 한 마리 땡깁니다. 빅토리 젠, 젠틀맨 박 사장님. 지금 아침에 해 뜰 때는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. 오늘 뭐 왠지 앞에 문어배가 두 대가 왔다 갔다 해보는 바람에 욕도 못 하겠고. 자, 육 호 대 참돔입니다. 자, 참돔. 살짝 왔다 갔다 합니다. 어, 됐습니다. 푸세요, 푸세요, 푸세요. 예, 축하드립니다. 어, 사십, 사십 반 되나, 지금? 자, 후반전 이제 밥 먹고 짜다리 낚시가 안 됩니다. 지금 현재까지도 육 호대입니다. 그렇게 뭐 힘을 많이 쓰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. 자, 배 밑에까지 왔습니다. 방어 떴습니다. 자, 이 다랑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이거 가다랑어입니다. 가다랑어. 일본 사람들도 이거를 아, 잘 먹습니다. 이거 분재해가지고 대표를 미리 갖고 국물 낼 때 쓰는 겁니다. 이거 살려주겠습니다. 인사도 안 하고 가쁘네. 고기 같은 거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오늘 첫수입니다. 자, 몸도 살짝 딸리 들어갔고. 자, 드랙 풀립니다. 잘하세요. 굿자입니다. 어휴, 메다 되겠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이건 메다 됩니다. 야, 이거 이제 축하드립니다. 한 사람 해결됐고. 어, 우. 자, 메다 넘습니다. 이거 메다 십이나 되겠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땡입니다. 막 감으세요, 막 감으세요. 봐주면 안 됩니다, 이거. 손에 힘 좀 들더라도. 터졌어요. 터졌어요. 우리 송 사장의 한마리 땡입니다. 지금 오늘 입질이 늦게 받칩니다. 지금 들어가야 될 시간 지났거든요. 근데 인자 입질이 받칩니다. 지금 대부시 메다 한 마리 잡고 지금 세 방 터졌습니다. 에이, 또 터잡았. 에이, 네 방 터잡았. 자, 오늘 유일하게 대부시리 한 마리 잡으신 사장님입니다. 지금 네 방 터잡고, 자, 오늘 늦게 고기 받칩니다. 고기 큽니다, 이거. 자, 이거, 이거 묵겠나? 자, 묵을 수 있습니다, 사장님. 자, 우수한 내공으로 땡겨내는 겁니다, 고기는. 자, 오늘 입질이 늦게 받치는 바람에 좀 늦게까지 합시다. 좀 늦게 가면 좀 어떻노? 미양 늦은 거. 뭐, 헷갈리를 마련하신 분도 계시고, 아직까지 마련 못 하신 분도 계십니다. 자, 고기 보입니다. 자, 고기 그런 사람한테 지금 양보해 주셔야 됩니다. 바짝 들고. 예, 한 번 더. 자, 요것도 구자. 어휴, 못 떴어요, 못 떴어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으아. 네, 구자. 어우, 좋다. 빅토리호 오늘 늦게까지 했습니다. 오후 늦게 입질이 받쳐갖고 입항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오늘 대부시리 느낌 오는 거 네 방 터트리고, 요거 대부실입니다. 일 미터 딱 정확하게. 요거는 구자 좀 넘고 자질 안 해봤습니다. 오늘 한 네 방, 아, 너무 아까운, 아까운 시간에 아깝게 터졌습니다. 오늘 오신 분들 고생 많았습니다.